자, 실수 전체의 집합에서 백칠십구 번 연속이 돼야 되는 거야, 연속이. 그럼 x가 영보다 작을 때는 이거, x가 영보다 크거나 같을 때는 이거죠. 어, 일단 적분을 한번 해보자, 적분을. 응? 자, x가 영보다 작을 때, x가 영보다 작을 때, 자, 적분해보자. 에프엑스 어떻게 나와요? 네, 적분하면 바로 할 수 있겠죠? 적분하면 몇이야?
사, 아니, 일,
사인 이엑스 마이너스 이엑스 플러스 씨 원.
사인 네.
그죠? 자, 근데 x가 영보다 작을 때니까, 자, 이거를 대입하는 거죠. f 마이너스 이분의 파이는 일. 그래서 여기서 c값을 구해요. 응? 자, f 마이너스 이분의 파이 대입하면 몇 나와? 사인 마이너스 파이. 사인 마이너스 파이 몇 나와?
영.
영. 여기는 마이너스 이분의 파이 대입하면은 이 약분되고 플러스 파이죠. 플러스 씨 원. 이 값이 일. 그래서 씨원은 일 마이너스 파이가 되겠죠. 그치? 그 다음, 자, 이번에는 x가 영보다 클 때, 크거나 같을 때, 자, 얘 적분해봐요. 적분하면 몇이야? 마이너스
이분의 k 코사인 이엑스.
이분의 k 마이너스죠?
네.
코사인 이엑스고 플러스 씨투라고 해놓고, 어, 에프 이분의 파이를 대입해서 일 나와야 되는 거죠? 자, 에프 이분의 파이는 이분의 파이 대입하면 파이죠? 코사인 파이 마이너스 일 곱하면 이분의 k죠. 플러스 씨투가 일이니까 씨투는 일 마이너스 이분의 k가 되겠죠. 이렇게. 그죠? 음. 자, 그러면 에프엑스가 이렇게 주어졌고, 에프엑스가 어디에서 연속이야?
영.
영에서 연속이니까 에프 영은 서로 값이 어떻게 해야 돼?
같아요.
같아야겠죠? x가 영보다 작을 때와 x가 영보다 크거나 같을 때가 같아야 돼. 그럼 여기다 영 대입해. 자, 영 대입하면은 영, 영 대입하면은 씨원. 씨원이 누구야? 일 마이너스 k, 파이, 일 마이너스 파이는 여기도 연속이 되니까 같아, 여도, 여도 대입하면 값이 같아야겠죠? 여기 영 대입해요. 영 대입하면 코사인 영은 일. 그죠? 그러니까 마이너스 이분의 k. 그 다음에 플러스 씨투. 씨투가 이거. 플러스 일 마이너스 이분의 k. 이렇게 된 거죠. 그치? 우리가 여기서 뭘 구하는 거야? k 값을 구하면 돼요. 자, 일끼리는 지워지고 양변에 이를 곱해요. 이 곱하면 마이너스 이 파이, 이 곱하면 마이너스 k, 이 곱하면 마이너스 k, 마이너스 이 케이.
자, 마마 다 곱해. 그럼 풀, 풀, 풀. 이 케이는 이 파이, K는 파이가 되겠죠. K 파이. 자, 이렇게 해서 K 값을 구하면 됐어요.